가수 정동원이 두 번째 집의 가치가 40억 원임을 처음으로 공개. 8억 원에 달하는 인테리어 비용에 모두가 놀라. 부모님과 함께 거주할 계획 밝혀. 가수 정동원이 두 번째로 구매한 고급 아파트를 대중에게 처음으로 공개하며 그 집의 가치는 약 40억 원에 달한다고 밝혔다. 그뿐만 아니라 인테리어에만 약 8억 원을 들였다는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큰 충격을 받았다. 이번에 공개된 그의 새 집은 서울 마포구 양화로에 위치한 메세나폴리스 단지 내의 고급 아파트로 정동원은 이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할 계획을 밝히며 다시 한번 팬들과 대중들의 이목을 끌었다. 정동원의 두 번째 보금자리. 정동원이 선택한 두 번째 집은 서울 마포구의 메세나폴리스 단지 내에 위치한 아파트로 주거와 상업시설이 결합된 복합단지로 유명하다. 정동원은 2022년 10월에 이 아파트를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당시 약 25억 원에서 26억 원 사이의 금액을 투자한 것으로 전해졌다. 집을 공개하면서 인테리어 비용만 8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을 밝히며 다시 한번 그의 성공과 노력의 결실을 보여주었다. 정동원은 가수로서 데뷔한 지 불과 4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동안의 성과와 수익을 통해 이렇게 큰 투자를 할 수 있게 된 것이다. 그가 첫 번째 집에 이어 두 번째 집을 선택한 배경에는 더 나은 생활 환경과 가족과의 시간에 대한 가치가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고급 아파트의 위치와 특징. 정동원의 새 아파트는 서울 강변 지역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 한강의 아름다운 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곳이다. 이 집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외관뿐만 아니라 최첨단 설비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쾌적하고 안전한 생활이 가능하다. 아파트 단지 내에는 고급 레스토랑, 카페, 쇼핑몰 등이 밀집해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다. 정동원은 이 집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한 것이 바로 안전과 쾌적한 생활 환경이었다고 밝혔다. 그는 부모님과 함께 거주할 집을 찾던 중 이 아파트가 24시간 보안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안전이 보장된다는 점에서 매우 만족했다고 덧붙였다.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는 정동원에게 교통 편리성도 큰 장점으로 작용했으며 서울 시내 어디든지 쉽게 이동할 수 있는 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다. 새 집의 중심, 거실과 한강뷰. 정동원의 새 집에서 가장 주목을 받은 공간 중 하나는 바로 거실이다. 거실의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는 대형 창문은 한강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게 설계되어 있으며 이 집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로 꼽힌다.
정동원은 거실 창가에 서서 한강을 바라보며 이 view를 보고 이 집을 선택하게 됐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강을 보면 하루가 새롭게 시작되는 기분이다 라며 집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거실은 모던하면서도 클래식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고급 가죽 소파와 이탈리아산 대리석 테이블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 벽면에는 정동원의 취향이 반영된 예술 작품들이 걸려 있어 집 전체가 하나의 예술 갤러리처럼 느껴진다. 그는 이 공간에서 여유를 즐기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한편 정동원은 한강뷰를 자주 즐기고 싶었지만 여름철에는 너무 더워 창문을 자주 열지 못했다는 솔직한 고백도 전하며 팬들에게 웃음을 자아냈다. 처음엔 매일 한강뷰를 즐기겠다고 생각했는데 여름이 되니 너무 더워서 창문을 열지 못하더라고요 라고 덧붙이며 일상 속 작은 에피소드를 공유했다. 음악 작업실, 그의 창작 공간. 정동원의 새 집에서 가장 특별한 공간 중 하나는 바로 그의 음악 작업실이다. 이곳은 정동원이 새로운 곡을 작업하고 창작 활동을 펼치는 핵심 공간으로 최신 음향 장비와 악기들로 가득 차 있다. 벽면에는 소리를 흡수하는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최적의 음향 환경을 제공하며 정동원이 직접 꾸민 인테리어 덕분에 창의력을 발휘하기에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정동원은 이 공간은 나만의 음악 세계를 펼치는 무대다라고 말하며 작업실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표현했다. 그는 이곳에서 새로운 곡을 녹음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또한 작업 중 일어난 소소한 에피소드도 공개했는데 작업실에서 창문을 열다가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 모니터가 넘어지면서 화면이 깨졌다고 전해 팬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그는 곧 모니터를 교체할 예정이라고 덧붙이며 작업실에서 이어질 새로운 음악 작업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주방과 다이닝룸, 가족과의 시간. 주방은 정동원의 새 집에서 또 하나의 핵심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다. 최신식 주방기기와 고급 인테리어로 꾸며진 이곳은 정동원이 직접 요리를 즐기는 장소다. 그는 요리하는 사람은 멋있어 보인다고 말하며 요리에 대한 관심을 드러냈다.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면서 가족들에게 직접 요리를 해주고 싶다는 마음도 밝혔다. 그는 팬들에게 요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정동원 TV의 요리 콘텐츠를 준비 중이라고 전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다. 다이닝룸에는 가족들이 함께 식사를 즐길 수 있도록 큰 테이블이 놓여 있다. 이 공간은 가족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으로 활용될 예정이며 그는 부모님과 함께 이곳에서 즐거운 식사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말했다. 정동원은 아직 라면밖에 만들 줄 모른다고 웃으며 전했지만 요리에 대한 열정은 가득해 보였다.
그는 앞으로 더 다양한 요리를 배워 팬들과 함께 요리하는 즐거움을 나눌 계획이라고 밝혔다. 침실과 서재, 휴식과 재충전의 공간. 정동원의 침실은 그가 하루의 피로를 풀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다. 벽은 따뜻한 톤으로 도배되어 있으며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둥근 침대와 고급 침구로 가득하다. 그는 둥근 침대가 멋져 보여서 선택했지만 자다 보면 발이 자주 빠져서 불편하다고 웃으며 말하며 곧 사각 침대로 바꿀 계획이라고 밝혔다. 침실 한쪽에는 개인 서재도 마련되어 있어 책을 읽거나 공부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 그는 이곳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며 차분한 시간을 가지며 하루를 마무리하고 다음 날을 준비한다고 말했다. 서재는 그의 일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공간으로 그가 좋아하는 책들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다. 럭셔리한 욕실과 스파 공간. 정동원의 욕실은 마치 호텔 스파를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다. 대리석 타일과 고급 샤워 부스, 자쿠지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완벽한 장소다. 그는 자쿠지에서 시간을 보내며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 수 있어 매우 만족한다고 전했다. 이 공간은 그에게 힐링을 제공하는 곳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장소로 자리 잡고 있다. 가족과의 삶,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 정동원은 이번 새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할 계획을 밝혔다. 그는 부모님과 함께 생활하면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기쁘다며 가족과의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전했다. 정동원은 부모님이 저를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그 사랑에 보답할 차례라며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그의 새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그의 음악과 일상을 함께 나누며 성장해 나가는 공간으로 앞으로 정동원이 보여줄 다양한 활동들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